파이팅.
하, 화이팅.
야, 둠피 있다.
둠피 확인.
어?
위도 조심해요.
디바.
위도 소리 났거든요 아까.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디바.
어, 시그마 둠피 맞다.
야타.
야타.
이 층, 이 층 갔어요. 그, 둠피.
이 층에.
어.
방벽 좀 줄래?
네.
아이고.
우리 겐장.
아이고. 둠피 줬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나 방벽 좀 깔아야 돼.
둠피 빠졌어요.
막아라. 약간 여기 와, 여기 와.
예, 예.
나이스.
둠피, 둠피.
야, 거기 둠피 온다.
둠피 반피야.
작은 방에서 둠피 오고. 어. 천천히 하자. 위도 있다. 방벽 빠짐.
시그마, 시그마, 개피, 시그마 개피.
키네틱 빠짐.
안 죽네. 어, 뭐야.
어, 야, 야. 살리자.
안 돼. 갖고 있는데 죽었네.
천천히.
둠피 볼게요 지금.
그 라인 케어.
나 방벽 없다.
둠피 옆에 있거든요.
그
새끼 나만 보네. 둠피가.
자자자자자.
나이스.
어, 자요?
시그마 보자.
나 죽었다 이거.
라인 힐 좀 해줘. 아이고, 우리 팔 없다.
나이스.
아, 힐인데 안 죽어가지고
빠질게요 그냥. 형 저 빠졌어요.
어, 빼, 빼, 빼. 나 빠져. 어, 봤어.
살린다.
어, 감사합니다 형.
방금 방금. 에너지 좀 에너지.
어.
아이고, 못 쳤다.
디바 로우 나왔어.
괜찮아. 좀 이따 하자. 둠피 온다.
공 나왔어.
온다. 어, 어, 끼었다.
뽕 가능해요?
죄송해요. 끼었어, 끼었어.
내가 안 꼈어, 내가 안 꼈어, 내가 안 꼈어. <laughs>
내가 안 돼. 괜찮아, 우리 겐지가 줄 거야.
일단,
나 죽어요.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어? 어디지?
아나 없어요?
미안, 근데 뒤졌어.
아, 치아 개피인데?
겐지 궁이란다.
치아,
디바가 나 쫓아와. 디바 좀 봐줘.
위도우 컷?
아, 주방. 아, 이거 있었는데.
까비, 까비. 아니, 우리 하나 간다, 이제. 돌아가, 돌아가자. 딜러를.
그냥 마무리할게요 이거.
아, 아나, 아나 왔어.
나이스.
어, 둠피, 둠피. 아니야, 네. 피한테 우리 하나 물려, 물려.
아, 도망가네.
까비, 까비.
라인 타고 빨리 가고.
오! 둠피!
살릴 수 있어, 이거? 이 층에 있네. 파라 타고 올라가 봐.
내가 여기
아니 뭐 살리지 마요, 살리지 마요. 할 수 있나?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못 살려.
둠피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살리지 마. 어, 살리지 마.
둠피가 막고 있어.
우리 힐러, 딜러 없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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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또, 또.
나 방벽 없다.
또, 둠피.
아니야, 아이고, 어.
겐지 왔어요.
파라 이래라.
야, 둘짤. 아, 나. 까비.
우리 겐지밖에 없는데?
둠피가 너무 날뛰입니다.
야, 할만하네, 근데. 나 둘짤 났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요. 위도 잘랐어요.
어, 아직, 아직, 아직 한수 많이 남았어.
아나 물게요. 아나 컷?
야, 메르시, 아나 봐줘. 아나 봐줘, 우리.
디바가 나 물어.
같이 힐해. 한 칸, 한 칸 남겨놨어.
빼야 돼, 빼야 돼.
거지 같은 년이 진짜. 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디바 너무 싫어. 디바 너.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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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좀, 둠피 좀, 둠피 좀, 둠피 좀, 둠피 좀, 둠피 좀.
<laughs> 망아리 겁나 좋다.
뒤져라, 이 새끼야.
어? 내가 좀 알아.
음. 우리 왜 다 제가 노란색이야?
아니, 괜찮아, 괜찮아.
대박.
다 초록색이야.
나는 아닌 걸로. <laughs> 파라 어딨냐, 우리?
오케이. 방벽 있냐?
있어, 있어, 있어.
줘봐.
오빠 공이. 썼네?
뺐다.
이렇게 자탄 있거든요. 아직 안 써요. 둠피 묶어야겠다.
어, 내가, 어,
둠피.
심하고.
편한 대로 해.
묶었어요. 둠피 못 잘라, 그래서.
<laughs> 개행복.
위도 머리 안 돼. 위도 머리.
천천히 해. 방벽 좀 갈게.
오케이.
위도 있다, 위도 있다. 머리 조심.
오야 오야 오야. 아, 감사합니다.
살려줘.
방벽 있으면 얘기해.
방벽 삼 초. 이 초, 이 초.
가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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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지금 잠깐만, 잠깐만. 막았다.
어, 어, 어.
나 이거, 나 이거 간다.
저 없는데?
어.
죽었어요. 안 없어요. 파라 먼저.
우리 다 왔다, 지금 많이.
어, 다 오네 나한테.
아, 큰일 났네.
메르시. 메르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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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예.
뺀다.
빼, 빼. 어,
담턴 노려야 될 것 같아요.
나 빼.
빼. 좋아야 돼. 야, 야, 야.
아이, 저, 진짜.
야, 뒤질라고.
나 피야? 아!
아,
<laughs> 죽었어, 죽었어.
와, 저 둔피.
아이, 힐러 물리는 게 너무 싫다.
야, 저, 서- 근데 아무리 봐도 스티커를 좀 짧게 해야 돼.
준비? 또 온다.
나 하나 지켜줘야 돼요.
그, 그 아니면
나 하나,
네.
자리야, 자리야가 좋겠다.
나 하나 지켰다. 일로 와, 언니.
뒤에 핀데, 까비. 준비 돌았어요. 준비 돌았어요.
더 없다.
저 뽕 돼요 지금?
야, 머리 위에 그거 있다. 방차 뺐다.
아, 나 하나 살려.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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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개피, 시그마 개피.
확인 확인.
어, 나 돌진박
이렇게 뒤로 온다. 아니, 나 일로 어, 부활 없어?
이겼어요.
어, 상관없어.
디바 디바 피.
아이,
위도우 정면.
이게 안, 이게 안 터지네.
빠질게요.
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위도우 어떡하냐. 이거 빼.
둔피.
얘네 비트, 비트 빠짐.
둔피 일 배.
뒤로.
다 누웠다. 다 누웠다, 지금.
아, 사탕 있었네.
어, 괜찮아, 괜찮아. 모건샘 쳐, 모건샘 쳐.
라인 케어.
또 집 어디 갔어?
위도 컷.
에이.
디바 여기 힐팩 쪽에 있지 않냐?
몰라?
아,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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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도망가 도망갔어 도망갔어요.
어, 뺐다, 뺐다. 다시 없어, 다시 없어.
까비 일 받았네.
우리 위도우 힐 없으면은 치유 버튼 눌러. 많이 못 받을 수도 있어, 뒤에 있으면.
어, 좀 빼고 맥 나왔네.
좀 돌았, 아, 둠이란다. 맥 돌았어, 맥 돌았어.
확인, 맥 제가 볼게요.
디바 돈다 왼쪽으로.
저
이 층에
디바도 같이 돌았다.
방법 드릴,
이 층 맥, 이 층 맥.
너도 뒤에서 와.
됐다.
야, 우리 하나 지켜야 되는데.
와, 아프다.
안 되겠다. 시그마 모이라 빠졌고. 마가리 살릴 수 있나?
오, 오케이.
아, 맥 개피. 아, 막았다 그래도.
나이스. 맥클이 어디 있냐?
맥클이, 맥, 맥클이 빠졌어요. 왼쪽으로.
아, 정면이네.
힐러 나밖에 없어.
어, 좀 빼자 마가라.
오케이.
야, 방벽 없다.
확인.
우리 라인 케어 좀 하자. 우리 라인 계속 해주면 될 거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위도.
뒤 다, 뒤 다 떴다.
아는데.
우리 딜, 우리 마가리.
디바 컷. 다 넣었다. 이번에
우리 마가리 안
나이스.
겐지궁으로 막자.
뭐야? 야, heal pack 먹었어? 내 공개기 두 개 달라 할래.
응? 응, 응. 이게 피, 아, <laughs>
끝나겠다. 야, 십 초. 야, 원숭이 못 비비겠네 이거.
비벼도 용검으로 마무리하면 돼요.
못, 못 비비겠다 이거. 아니, 못 비벼 애들.
트레 나올 것 같아. 아, 트레 안 나왔나?
응, 모이라.
나이스! <laughs>
<laughs>
뭐야?
응, 끌고 가. 못 비비.
우리 라인 어디 갔나 했네.
어, 둔피를 빼서 다행이다. <laughs>
아, 좀 진짜 너무 더러워. 인간적으로 진짜. 아, 역시 겐지.
아, 겐, 겐지 너무 달아.
맛있어.
이거 라인궁인데?
아,
다 누워.
어, 뭐야, 방금? <laughs>
뭐지? <laughs>
그냥.
하고 오세요. 너 화장실 간다며.